여기는 고내포구 제주올레 안내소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역방향을 진행해 봅니다. 십오 코스 역방향, 놀멍, 쉬멍, 걸음멍. 버스에서 내려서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반대 방향이라도 길이 헷갈릴 일은 없습니다. 감귤에 물들어 가다 보면 저절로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월읍에 위치한 고내봉을 지나갑니다. 고내봉 입구에서 잠시 헤매었습니다. 표지가 좀 가려져 가지고 고내봉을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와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람개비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마삭줄의 일종인데요. 이렇게 많이 하얗게 핀 바람개비 꽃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까지도 푸른색이었던 까마귀 쪽나무의 열매가 까맣게 익었습니다. 계속 마을 안쪽 길을 걷다가 정말 간만에 호젓한 산길이 나타났습니다. 구름에 덮인 한라산이 보이고요. 비행기 한 대가 천천히 날아가고 있습니다. 토벌군으로부터 마을을 지키기 위해 쌓았다는 납읍리 사삼 유성입니다. 제주 곳곳에 아픈 흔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읍리에 있는 샘못 공동정호라고 하네요. 마을 공동식수로 사용되던 곳이라고 합니다. 납읍초등학교 조금 전 중간 스탬프 지점이 있었고요. 마을에 멋지고 큰 나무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무슨 사유지를 지나고 있다고 합니다. 하늘에 구름이 많이 끼었는데요. 전체적으로 구름이 아주 낮은 흐린 날씨입니다. 계속해서 마을길과 낮은 산길을 지나가다가 중간 지점을 지나면서 이제 바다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출발한 것보다 도착 지점 한림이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선운정사라는 지장자비 도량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주의 하천들은 대부분 비가 와야만 기능을 하죠. 철동산교라는 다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귀덕리 영등할망 밭담길입니다. 제가 머무는 곳도 귀덕리인데 저는 바닷가 쪽이고 이곳은 약간 바다보다 안쪽 마을입니다. 사장밭이라는 곳이 있네요. 관전이라고 하고 옛 선조들이 활쏘기 장소로 사용하였던 곳이라고 합니다. 암반 위에 고여있는 물 영세생물이라고 합니다.
종점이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요. 비가 본격적으로 내리기 시작하네요. 우비 착장하고 뭐 비오, 비맞이나 땀이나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우비 입고 남은 거리 걸어가겠습니다. 종점을 일 점 칠 킬로미터 남겨둔 수원리입니다. 포구에서 해녀들이 잠수질을 했다 해서 잠수포 또는 조물개로 불리다가 사고가 빈번하여 마을 이름 탓이다 해서 공자가 유학했던 지명이 수원, 그래서 여기를 수원리라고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곳부터는 십오 다시 에이, 비의 공동 구간이 되겠습니다. A 구간은 이제 오늘 마칠 예정이고 다음에 B 구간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종점 한림항을 일 킬로미터 남겨두고 한림항으로 쭉 이어지는 바닷가 도로를 만나게 됩니다. 멋진 나무가 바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림읍 수원리에 있는 용천수 큰 물입니다. 이제 한림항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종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배 뒤로 비양도가 보입니다.